함께 기다려주는 예수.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수고하지도 않았고 네가 키운 것도 아니며 그저 하룻밤 사이에 자라났다가 하룻밤 사이에 죽어버린 이 식물을 내가 그처럼 아까워하는데, 하물며 좌우를 가릴 줄 모르는 사람들이 12만 명도 더 되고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어찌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요나서 4장 10에서 11절. 보십시오. 참고 견딘 사람은 복되다고 우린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욥이 어떻게 참고 견디었는지를 들었고 또 주님께서 나중에 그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가여워하시는 마음이 넘치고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크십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 따르는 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당신이 언젠가 우리를 떠나리라는 것을 우리가 아나이다. 누가 우리의 지도자가 되오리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너희는 의로운 자 야고보에게 갈 것이니라. 그를 위하여 하늘과 땅이 생겨났느니라. 도마복음 12장 1절. 우리가 기다리는 그 나라는 아직은 보이지 않지만 동시에 그 나라의 주인인 예수는 우리와 함께 기다려준다. 김기대. 오늘의 기도. 하느님은 심판자가 아니라 사람들이 최후까지 정의를 깨닫도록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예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끝날 줄 모르는 코로나 사태이지만 이것이 종말이 아니라 새로운 소통의 길을 여는 문이 될 것을 희망하며 예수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오늘 꿈꾸어 봅니다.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기다리는 예수와 오늘의 고난을 인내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할 때 하늘과 땅도 우리를 위해 생겨난 것처럼 우리가 새로운 창조의 주체가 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